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삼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화면도 참고하시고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시다. 시작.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아멘. 자, 오늘 좋은 사람 야곱 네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인생의 결정자. 아, 여러분 그 어, 영어로 결정하다라는 단어가 decision이라는 단어인데요. 근데 이게 원래 이제 라틴어에서 유래를 했는데 이 두 단어가 이제 합성이 된 거예요. 이제 de는 떨어져 나갔다 이런 뜻이고요. scission은 뭐냐면 자르다. 그래서 여러분 가위의 어원이 이게 scission이거든요. 그래서 결정하다는 것은 뭔가를 잘라낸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선택할 때 그건 뭐냐, 뭔가 잘라낸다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오늘 야곱이 이 지금 외삼촌 집에 있은 지 십사 년이 되어서 이렇게 지내는데 자식도 이렇게 놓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외삼촌에게 얘기를 하는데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 때가 언제냐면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였어요. 요셉을 낳았을 때 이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자, 이제 고향으로 가고 싶은 거죠. 십사 년의 계약이 종료되었어요. 두 아내를 얻을 시간이 십사 년인데 계약이 종료돼가지고 어쩌면 야곱이 이날만 손꼽아 기다렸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집에 가고 싶었는데 근데 이게 자기 뜻대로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뭐냐면 자기 생각대로 해버렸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을 그에게 미리 해주셨는데 그 약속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한 거예요. 자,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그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자, 지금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는 거는 누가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 분명히 얘기했는데, 그런데 지금 이 야곱은 자기 마음대로 이제 요셉을 놓고 아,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또 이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때 이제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반응을 해요. 내가 평안히 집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여기 보니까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즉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인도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십니다 라고 그가 반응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십사 년 전에 야곱은 하나님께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도 약속을 해주셨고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평안하게 인도해 주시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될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 첫째는 자기 뜻대로 안 됐고요. 외삼촌이 막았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자기 마음대로 결정한 거였어요. 이때부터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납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여전히 인생의 결정자가 자신이었어요. 그가 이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외삼촌 집으로 도망갈 때도 부모님이 빨리 가라, 도망가라. 그 결정권자가 부모님과 자기가 그렇게 도망을 친 겁니다. 집으로 돌아올 때도 여전히 자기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좋은 사람 되려면 예수 믿기 전에는 뭔가 결정을 내 마음대로 한 겁니다. 주변 사람은 조언 듣고 내 뜻대로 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어떤 변화가 옵니까? 이거 내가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렇게 결정자가, 인생의 결정자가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되려면 인생의 결정자가 누구여야 되는가? 내 삶에서 잘라내야 될 그 순간을 인도하신 분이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의 인도를 우리가 받아야 되죠? 오늘 야곱에게서 세 가지 이유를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일 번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으셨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으신 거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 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자, 이때 육 년이 지나서 이십 년이 다 돼가지고 비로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가라. 하나님은 육 년 뒤에 말씀하셨어요. 근데 육 년 전에는 자기 생각에 요셉 낳고 이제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지만은 하나님은 그때는 말씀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 왜 하나님께 뜻을 묻지 않았나? 아직까지 야곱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친밀도가 부족하고 서툴었다는 거예요. 근데 육 년이 지난 이 시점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가라 라고 얘기해요. 그 어떻게 말씀하셨나? 자, 창세기 삼십일 장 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꿈을 꿨어요.
그리고 십삼 절에 가니까 그때 그 꿈에서 하나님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이 말은 내가 너한테 이십 년 전에 약속한 거 있잖니. 그거 지키는 거야 지금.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그때 내가 너를 돌아오게 한다고 했고, 그렇게 하면 네가 나를 아버지라고 하나님이라고 믿겠다고 했으니 지금 그때다는 거예요. 지금 이곳을 떠, 일어나 이곳을 떠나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가버렸으면은 하나님의 베델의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내가 베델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한테 한 약속을 이제 지킨다. 지금 일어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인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인도를 하셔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가 있어요. 그리고 야곱이 기대한 바가 있어요. 이십팔 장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 베델에 이십 년 전에 야곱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내가 어떻게 집으로 돌아와요? 평안히 돌아와야 돼. 샬롬 해야 돼. 도망갈 때는 샬롬이 없었어요. 두려움과 공포에 질려가지고 겁에 질려서 외삼촌 집으로 이십 년 전에 도망을 갔지만 올 때는 그렇게 아니고 하나님 샬롬, 주의 은혜 가운데 오게 해 주십시오. 어, 그렇게 외삼촌과의 샬롬, 또 형 에서와의 샬롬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즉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셔야만 우리가 샬롬 할 수 있다. 두 번째는요. 이 번째 뭘 봅시다. 시작. 받을 복이 남아있다. 자, 이십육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자, 이십 년이 지나서 야곱이 얻은 거는 뭐가 있습니까? 두 부인만 있어요. 일하고 얻은 처자, 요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가족도 이루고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돌아가고 싶은 거죠. 에, 여러분 생각에도 우리 생각에도 하나님 요만큼 했으니까 이제 내가 됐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 가위처럼 탁 잘라서 이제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왜 하나님 인도하심 중요합니까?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자, 이십팔 장 십오 절 이십 년 전에 하셨던 약속이 있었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있는데 그거 아직 다 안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때까지 네가 있어야 되고 그게 다 이루어지면 인도하시겠다는 거죠. 자, 여러분 만약에 이때 야곱이 고향으로 왔으면 그냥 자식만 주렁주렁 데리고 왔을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 자식만 주렁주렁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삼십 장 사십삼 절, 그로부터 육 년이 지난 후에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이 하나님이 남겨두신 복이 있어요. 그는 요셉을 낳았을 때 돌아오려고 했는데 그때 돌아왔으면 베냐민은 어쩌고요. 그 뒤로 베냐민도 놓고 열두 아들을 구성하게 되고 이스라엘 민족의 뿌리를 만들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한 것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가 많았다. 이게 나중에 야곱이 나이가 들어서 그 땅에 심한 기근이 왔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왜 하나님의 인도를 우리가 받아야 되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것을 다 누릴 수 있고 얻기까지 아직 때가 멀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허락과 인도하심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한 겁니다. 이것이 있어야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 삼 번 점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때가 되지 않았다. 자, 우리 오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자, 여러분, 때가 있어요. 아직 때가 멀었다는 거죠. 그럼 무슨 때가 있어야 되는가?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먼저는 외삼촌 라반하고 축복의 관계가 맺어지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떠났으면은요, 외삼촌과 이 야곱의 관계는 또 이 야곱이 형 에서에게 상처 준 것처럼 외삼촌과 사이가 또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이라는 표현이 뭐냐면 지속적인 관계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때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야곱의 믿음이 준비되는 때였어요. 아직까지 야곱의 믿음이 미완성된 상태였어요. 그런데 육 년이 지나서 야곱이 하나님을 그 사이에 만나면서 그의 믿음이 성숙해져요. 자, 우리 삼십이 장 십 절 한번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때나 이루었나이다. 아멘. 자, 십 절 앞에 보세요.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인 거예요. 자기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된 것입니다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좋은 사람 되려면 은혜를 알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살아온 모든 것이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이 모든 것이 오롯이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할 수 있는 마음이 돼. 근데 이 고백이 정말 진실된 고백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형 에서와 부딪히면서 모든 걸 잃어버릴 위기에 놓였을 때 했던 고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에 십일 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십일 절 앞에 빨간 글씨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주께 간구하네. 자기 인생의 문제를 기도로 풀기를 시작해요. 그전에 자기 인간적인 생각으로 풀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했는데 지금은 주님께 기도하면서 풀어가기 시작해요. 바로 요때가 된 겁니다. 그리고는 이십사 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뭐 했어요? 씨름했는데 어떻게 씨름했다고 돼 있어요? 날이 새도록. 그리고 환도뼈가 부러지도록까지 씨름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게 뭐냐면 영적 끈기입니다. 요게 준비된 거예요. 영적 그릿, 영적 끈기. 여러분, 우리 이거 좀 신앙 조금 이제 입문하면 기도는 하긴 하는데 뭐 그리 끈질기게 안 하잖아요. 좀 해보고 아니, 아니면 그만두고. 야곱도 기도의 그 여정도 그랬던 거죠. 그런데 지금 야곱은 어떻게 됐냐면 영적 끈기를 가지고 말 그대로 하나님과의 승부를 본 거예요. 기도 속에서. 이 믿음이 차기까지 만약에 그가 요셉 놓고 십사 년이 지나서 고향으로 돌아왔으면 그에게는 하나님과 승부 보는 신앙이 없어요. 좀 뭐 좀 하려면 포기해버리고 좀 하려면 포기해버리고 집으로 와버리고. 그런데 그 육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서 야곱에게는 이 믿음이 채워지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야곱이 십사 년간 얼마나 힘들었어요. 외삼촌한테 이용당하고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기도 하고 속상하니까 빨리 정리하고 가고 싶었던 거죠. 근데 하나님은 연단하시면서 그 때를 기다리고 그 기간을 통해서 육 년이 더 연장되면서 야곱은 이런 사람으로 바뀌어 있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인생의 결정자가 야곱은 자기가 아니라 이제 뭐예요? 하나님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인생의 결정자가 누구인지 한번 돌아봅시다. 기도는 하고 결정은 내 마음대로 하고, 그 여전히 인생 결정자가 자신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이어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좀 더 좋은 길로 가기 위함인가요? 좀 더 안전한 길로 가기 위함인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아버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한다면 아버지의 뜻을 따라야 되잖아요. 그게 우리의 본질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결정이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건 뭐예요? 잘라낸다는 거예요.
나의 자아를 잘라내고 나의 섣부른 생각을 잘라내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의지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결정입니다. 이번 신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의 결정을 하기 원하는 부분이 있었을 텐데 오늘 하나님의 인도를 반드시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야곱은 어떻게 인생의 주권자 앞에 결정하는 사람이 됐습니까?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으셨다. 다른 말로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된다. 두 번째는 뭐예요? 아직 받을 복이 남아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 다 끝난 것이 아니다. 세 번째 뭐예요? 때가 되지 않았다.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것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어, 화요일부터 사 일입니다. 뭐 긴 시간은 아닌데 여러분 수고하셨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일이 끝나면 또 다 잊어버리니까 뭐 했는지. 첫날은 뭐 했습니까? 좋은 사람 뭐예요? 원하는 것이 다른 사람이었어요. 야곱은 장자의 명분과 부와 영예를 원했지만 나중에 그가 하나님을 원하게 돼요. 둘째 날은 뭐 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사람. 아버지 이삭이 만나는 흉년과 기근과 권력에 쫓겨다니는 걸 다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주셨는지 보고 자기도 심한 기근을 아브라함, 이삭, 야곱까지 삼 대에 걸쳐 심한 기근을 만났는데 그보다 더 큰 기근을 만났는데 야곱은 고향 안 떠납니다. 근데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 그 문제를 풀어줬어요. 하나님의 짐작할 수 없는 은혜를 발견했던 거죠. 세 번째는 뭐예요? 반성과 회개할 줄 아는 사람. 남 속이고 발목 잡던 야곱이 외삼촌한테 고스란히 당해요. 그때 깨닫잖아요. 반성이라는 단어가 뭐라고 그랬죠? 벼랑 끝에서 벼랑 바닥에서 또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떨어진 데서 다시 올라가요. 작은 눈으로 구체적으로 살펴요. 그렇게 해서 자기를 돌아볼 줄 아는 사람. 오늘 마지막 시간 인생의 결정자를 하나님으로 모시는 사람. 이렇게 야곱이 좋은 사람으로 바뀌어갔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사람, 그래서 좋은 교회. 한번 제가 좋은 사람 그러면 여러분이 좋은 교회 한번 외쳐주십시오. 좋은 사람. 좀 텐션을 올려가지고 크게 좋은 사람. 좋은 교회는 좋은 사람이 만듭니다. 좋은 교회는 좋은 사람 만듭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 야곱의 그 여정을 보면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살폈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 잘 적용하여서 성령의 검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안에 있는 쓴뿌리를 치료하는 치유의 검이 되어서 어제보다 더 좋은 사람 되어 우리